그래도 저 형님 옛날에 같이 했어가지고 옛날에 석궁 뛰는 거 잘 알아서 진짜 어쩔 수 없어. 와, nice. Good. 목욕탕 갈래?
어, 송도 해수욕장
송도 왜 가는데? 뭐러 가는데 니?
데이트 갔다 가는데.
그건 또 어쩔 수 없지. 안 되겠다. 종훈이 납치해야겠다. 우와, 죽었어, 죽었어. 살았나? 살았네. 덩크다.
어제 가려고 했는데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송도도 그래 사람 많더라.
한 10시인가? 그때 갔는데도.
아침 10시?
네.
<laughs>
무슨 다 그냥 많자, 많자.
그러면 광안리나 뭐 해운대는 그냥 박 터지겠네. 딱 지금 휴가 시즌이다 얘가. 와, 송도가 그 정도라고?
주차를 무슨 웨이팅하면서
기다리고 있나? 아, 까비! 백코트, 백코트! 그 정도라고? 와.
그래서 오늘 택시 타고 가려고.
그게 다 까비다. 3점. 네, 그 관광지 가려면 무조건 대중교통 타야 돼.
아, 진짜.
부산이 요새 인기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송도 그런 거 처음 가.
근데 송도가 그럼 답도 없다.
주말에 MRI 하고 있나?
주말엔 없지. 하려면 응급실가 존나 비싸게 해야지. 병원 가서 하면 존나 비싸게 할 수 있다. 야, 니 왜 내랑 안 뛸 때 잘 넣는데? 그런갑다. <laughs> 하, 새끼.
니 인대 터질 때 어떤 소리 나는데?
그 나도 나는 시원하게, 씨, 난 발목이 다 터졌지.
그냥 터질 때 그 딱 소리가 들리나?
그 나는 못 들었는데 주변에서 들었다더라. 나는 못 들었어.
내 할 때 안 났지 않나?
모르지, 네가 그냥 바로 부딪히자마자 으악 했는데.
반응이 빨랐네?
<laughs> 아, 까비. Good! 아, 까비, 까비. 진짜 막아봐. 그렇지, 우승이다.
어,
오, hesitation. 그렇게 흔들지 말고 일단 펴고 그냥 지금 올리고 있으라고 계속. 조금이라도 붓기를 빼야 될까, 아이가. 아, 덜 아픈갑다. 니 괜찮은갑다. 어휴. 괜찮으세요, 형님? 다행이다. 오늘 약간 느낌 안 좋다, 다들.
아이고!
이야.
오호, 잡아불었어.
다리 계속 올리고 있어라. 오, 씨, 이 다리 맞으다 보다. 오. 쫄아봤어, 쫄아봤어. Good shot. 아우, 승원 진짜 좋네. 아, 피킬러 존나 맛있게 들어갔었는데.
어?
<laughs> 존나 피킬러 잘했었는데, 방금. 그때.
딱 왼손으로 올리고 끝이었다.
딱 왼손으로 끝이었다.
뜰 때부터 이상하게 떴다.
아니, 떴다 잘 떴다, 니. 와! 나이스, 나이스. 아주 나이스.
뭐야, 역시 신거리.
그 느낌 불안불안한 거라니까. 가자, 가자!
이상했어.
그렇지. 사이즈 주고, 주고. 오른쪽 주고, 오른쪽 주고, 오른쪽 주고.
오금이면 꽝 아이가?
어?
오금이 쪽이 아니고 꽝 아이가?
다 아프다며.
아니 근데 이 가만히 있어.
그럼 과신전 정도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과신전 정도로 되면 다행이지 않을까? 이게 디디면서 이렇게 디뎠겠지.
무릎이
덜컹했겠지, 덜컹.
덜컹했어.
근데 그게 존나 위험한 슬개골 찢어졌을 수도 있고. 아우, 까비!
Let's go!
속공은 저렇게 하는 게, 저렇게 막아주는 게 맞다. 줄 건 줘야지, 똑같이.
주말 MRI 찍어봤지.
대학병원 가면 된다.
에?
오!
Wow. Wow!
아!
Go! Go!
골!
Wow!
저도 많이 것 같지 않나? 오른쪽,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봐야지. 아, 오른쪽 봐야지. 아, 뭐야, 이거는. <laughs> 에헤, 어휴. 에헤. No no white ball, no no white ball.
됐다. 오호, 와. 좋다. 리듬이 진짜 좋으신 것 같다, 진짜. 뭔가 있는 거. 저런 리듬은 약간 우리 때 농구한 사람들은 가질 수가 없어. 우리는 투모션 세대다, 이거. 니는 좀 다르겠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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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하와이, 하와이.
그 종현이 요새 뭔가 스텝이 이상한데. 종현이 요새 볼 때마다 약간 스텝이 이상해. 한 발 더 걷는 것 같다, 앞발을. 걔들 밟는 거긴 한데. 근데 이 판 한 번도 안 발래. 내가 궁금해서 보고 싶어. 아씨, 24 원샷인데.